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바니 선생님입니다. 오늘부터 우리 어머님들과 함께 영어 공부를 하게 될 바니 teacher입니다. 네, 이제부터 어, 바니 선생님이다! 하고 반가워해 주시면 <laughs> 될 것 같아요. I see you often. 우리 이제 자주 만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친구들이 배웠던 내용 같이 한번 배워볼까요? Well, look at this book. Oh, what do you see in this picture? 자, 우리 책을 보고 한번 친구들하고 얘기해 주시는 거 좋고요. 그래서 뭐 What do you see? What can you see? 모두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냥 뭐 What do you see 해가지고 어떤 게 보여? 하면서 한번 얘기해 주시고요. 그래서 boy, 또 어, umbrella, 와, 비가 온다고? Very good, rainy day. 그래, 배웠었지? 하면서 한 번 더 생각나게 해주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우리 친구들은 어느 정도 알고 있을 거란 말이죠. 근데 엄마가 그냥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렇게 하시면서 하면 아무래도 친구들이 또 재미없어 하고 또 에이, 엄마는 모르잖아, 됐어. 이렇게 하고 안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알아야겠죠. 같이 Weather Word 한번 읽어볼게요. Number one, windy. Two, snowy. Three, rainy. Four, frosty. Five, sunny. Six, cloudy. 자, 우리 빠르게 한번 읽어볼까요? Windy, snowy, rainy, frosty, sunny, cloudy. 오, 정말 잘하셨습니다. Well done! <laughs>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익숙치 않는 단어가 하나 있어요. 뭔가요? 맞습니다. Frosty. 추운 것보다 더 넘어선 거죠. 그러니까 서리가 내리다, 뭐 꽉 얼다, 뭐 사방이 뭐 뭐, 언, 뭐 약간 이런 식의 그건데 그냥 되게 우리 셔벗이 내리는 그런 눈이 내리는 것보다 근데 어쨌든 되게 엄청 막 되게 추운 날. 네, snowy보다는 그죠? Snowy는 눈이 내리는 거잖아요. Frosty는 진짜 꽝꽝 어, 너무 추운 거. 네, 그런 거를 frosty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weather word에서 가장 중요한 key sentence 한번 읽어볼게요. It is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볼게요. It is snowy. It is windy. It is sunny. It is cloudy. It is frosty. 네, 정말 정말 잘하시는데요. <laughs> 네, 그리고 또 중요한 sentence 하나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What's the weather like today? What's the weather like today? What is the weather like today? 오늘 날씨가 어때? 라고 물어보는 건데요. 그냥 우리 친구들한테 또 What is the weather like today? 하고 물어보면은 친구들이 또 재미없어요. 그냥 몰라 뭐 그렇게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멜로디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바니 선생님은요, 멜로디를 넣는 걸 가장 좋아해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What's the weather like today? Like today, like today. What's the weather like today? It is 오, 맞습니다. Sunny. 그리고 it is. 오, 그렇죠. It is. It is frosty. 네, 이렇게 친구들한테 단어를 맞출 수 있게끔, 그리고 key sentence를 맞출 수 있게끔 어머님이 잠깐만 이렇게 희생하시면 됩니다. 네, 어, 나 그런 거 잘 못하는데 그래도 그냥 What's the weather like today? 조금 새침하게 하셔도 상관없어요. 네, 같이 해볼게요. What's the weather like today? 어, 날씨 어때? 그냥 이렇게 또 담백하게 물어봐 주셔도 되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아, 나 음치다. 그렇게 해도 그냥 What's the weather like today? 상관없습니다. 네, 그냥 어쨌든 엄마가 아이에게, 아빠가 아이에게 말한다는 그 자체, 물어보는 자체가 중요하기 때문에 조금 부끄러워도 처음에는 좀 부끄러울 수 있어요. 내, 내 자신이 자체가 아, 나 원래 이런 사람 아닌데. 근데 하시면 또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걸 보시면 나중에는 막 자기도 모르게 하시게 될 겁니다. <laughs> 네, 그래서 우리 key sentence하고 그 다음에 키워드 같이 많이 읽어보시는 거 중요한데요. 자, 그러면 제가 하나의 팁을 알려드릴게요. 바니 선생님의 팁! 아주 쉬워요. 우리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처럼 이렇게 박자를 chant를 할 수 있는 박자를 만드는 거예요. What is the weather? What is the weather? 해도 되고 아니면은 뭐 How is the weather? How is the weather? 이런 식으로 친구들하고 같이 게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It is snowy. It is snowy. What is the weather? 그렇게 해가지고 아빠도 안 치고 누나도 안 치고 다 앉아가지고 같이 해보자, 한 번만 해보자 해가지고 하시면은 아주 아주 재밌게 영어 공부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친구들이 조금 어? 뭐지? 우리 엄마 왜 저러지? 하면서 같이 즐겁게 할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리고 우리 제일 끝에 보시면 activity가 나올 거예요. 그 activity에서 이제 스티커 붙이기 활동이 나오잖아요. 거기에서도 그냥 스티커를 툭툭 붙이지 마시고 어머니께서 아까 제가 알려드린 멜로디, 안, 그죠? 맞아요. What's the weather like today? 맞아. Sunny 붙여가지고, 아, 떼가지고 붙이기. 그 다음에 What's the weather like today? 어, 이 그림은 뭐지? 맞아. 해서 windy 붙이고 snowy 붙이고 그렇게 하는데 여기서 요일이 나옵니다. 그럼 자, 그러면 제가 요일도 같이 신나게 멜로디로 알려드릴게요. Sunday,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같이 해볼게요. 시작! Sunday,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네, 이런 식으로 네, 또 요일도 같이 친구들하고 하면서 자, 아, 우리 아, 월요일에 뭐였더라? 맞아, sunny day 하면서 붙이고, 네, 그렇게 하시면은 우리 친구들이 훨씬 더 재밌게 우리 브레인뱅크 Science 부분을 더 열심히 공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제가 오늘 알려드렸던 key sentence, 그리고 weather words, 그 다음에 keywords, 그 다음에 seven days in a week, 그 다음에 네, 멜로디까지 절대로 까먹지 마시고 절대로 잊지 마시고 꼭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